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맨시티와 리버풀의 경기를 요약해보겠습니다. 맨시티와 리버풀은 단 일 점 차이로 대결에 돌입했다. 두 팀이 랭킹 일 위, 이 위를 차지하며 경기에 나선 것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네 번째다. 그리고 핵심 매치의 특성에 맞게 두 팀은 극도로 긴장감 넘치고 흥미진진한 경기를 선보였습니다. 서로를 너무 잘 이해했기 때문에 두 팀은 초반부터 굳이 탐색할 필요 없이 공격에 가속도를 붙였다. 하지만 전반전의 하이라이트는 양팀 선수들의 실수였다. 그리고 맨시티는 상대의 실수를 더 잘 활용한 팀이다. 그러나 첫 번째 확실한 기회는 리버풀에게 있었습니다. 전반 십오 분에는 살라가 페널티 지역으로 공을 패스해 다윈이 아름답게 헤딩슛을 시도했지만 에데르손이 막아내는데 성공했다. 하지만 전반 이십칠 분 골키퍼 알리송이 파울킥을 했고 맨시티가 이를 가로챘다. 수비수 나단 에이크가 공을 똑바로 드리블한 후 엘링 할랜드를 정확한 슛으로 도와 얼리슨을 제치고 득점을 시작했습니다. 노르웨이 출신 공격수가 리버풀의 골망을 깨뜨린 것은 이번이 처음이며 프리미어리그 통산 오십 번째 골이기도 하다. 홀란드는 프리미어리그에서 단 사십팔 경기 만에 오십 골을 달성한 가장 빠른 선수로 역사상 기록되었습니다. 전반전은 완전히 장악하고 더욱 위험한 슛을 날리던 맨시티의 전진이었다고 할 수 있다. 리버풀 측에서 가장 위험한 상황은 누네즈의 근거리 헤딩이었지만 에데르손을 이기지 못했다. 후반 들어 리버풀은 공격을 강화하며 교체 선수 다섯 명도 모두 활용했다. 반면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교체 선수를 쓰지 않았다. 아마도 그것이 맨시티가 마지막 순간에 다소 지쳐 보였던 이유일 것이다. 그러다가 팔십 분에 그들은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. 홀란드가 근거리 슛으로 기회를 놓친 후 리버풀은 빠르게 반격했고 알렉산더 아놀드는 위험한 낮은 슛을 시도하여 에데르송을 제치고 더콥에게 동점골을 안겨주었습니다. 남은 시간 동안 두 팀 모두 더 많은 골을 넣으려고 노력했지만 어느 쪽도 성공하지 못했습니다. 이번 경기의 최종 결과는 일 일이었다. 맨시티는 대부분의 경기에서 더 나은 팀이었고 많은 기회를 얻었다는 사실을 후회할 권리가 있습니다. 그러나 그것을 성공적으로 활용하지 못했습니다. 리버풀은 알렉산더 아놀드의 화려한 마무리에 힘입어 귀중한 승점을 획득했다. 드디어 팔 분의 긴 추가 시간이 끝났습니다. 맨시티는 슬프게도 리버풀과 승점을 나누는 것을 받아들였습니다. 그래서 오늘 밤 브렌포드를 상대로 승리한다면 아스날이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. 맨시티 vs 리버풀 라인업. 맨시티, 에데르송, 워커, 아칸지, 디아스, 아케, 로드리고, 베르나르도, 포덴, 도쿠, 알바레즈, 홀란드.
리버풀, 알리송, 알렉산더 아놀드, 마팁, 반다이크, 치미카스, 소보슬라이, 맥 알리스터, 존스, 살라, 조타, 누네즈. 이제 안녕히 계세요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